여러분 안녕하세요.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입니다. 오늘은 코인엑스 신규 가입 이벤트를 가져왔는데요. 딱 십 일간 진행되기 때문에 잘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 근데 이 이벤트 설명하기 전에 최근 근황부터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이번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과 함께 불장이 오며 여러가지 달달한 수익이 있었습니다. 첫 번째 쉘 프로젝트입니다. 제 텔레에 올렸던 쉘 whitelist 신청을 했다면 약 천사백 명이 당첨되었고 이분들은 최대 삼백 불까지 구매할 수 있었으며 여덟 배까지 치솟았기 때문에 위에서 만약 팔았으면 약 일곱에서 여덟 배의 수익이 발생했었고요. 아 물론 전 욕심이 그득, 아 물론 전 욕심 그득그득 부리다가 세 배에 팔았습니다. 다음은 사토시 브이엠인데요. 이것도 지갑에 오십만, 이것도 지갑에 오십 불만 가지고 있었으면 launchpad를 통해 아이디오에 신청할 수 있었습니다. 당첨자는 한 사람당 최대 천 불까지 구매 가능했었고 이게 약 팔십 회까지 오르면서 launchpad에 참여한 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안겨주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시장 특징을 보면 하이프가 확실한 건 확실하게 올라주고 있습니다. 정보가 너무 많이 나와서 어렵다고 포기하지 말고 이럴수록 더 시장에 집중해서 살아남는 사람이 진정한 승자가 되겠죠. 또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초보자분들이 많으시니까 아무래도 바로 투자를 하기보다는 무료로 먼저 투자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봐야 하는데 코인엑스 거래소에서는 지금 신규 회원들에게 백 불의 증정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. 게다가 코인의 코자도 모르는 분들을 위해 천천히 따라갈 수 있게 해두었는데요. 마치 코인으로 가는 이정표 느낌이 나긴 합니다. 보시는 것처럼 가입만 하면 오 불을 지급해주고 이벤트 기간 내에 오십 불을 입금하면 십 불, 또 역시 이벤트 기간 내에 거래량 백 불만 달성하면 사십 불, 참고로 이거 현물 백 불 거래량 달성하기 정말 너무나도 쉽습니다. 그리고 역시 선물도 오백 불 이상 거래량을 달성하면 사십오 불을 주니까 만약에 코인 시장 초보분들이라면 너무나도 알맞은 이벤트가 아닐까 싶습니다. 소액으로 그냥 천천히 부담없이 해볼 수 있겠죠? 또한 코인 공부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코인엑스 텔레그램에서는 최근 업계 동향 이슈라든가 코인에 대한 설명 등을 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 끝에 항상 말씀드립니다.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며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되 언제나 신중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이었습니다.